주말 PWS 직관을 다녔습니다. 피더블유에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게임 체인저 레슬링, 미국 인디에서 가장 신박한 지씨더블유의 오너이자 프로레슬러 배드보이 조이 자넬라가 한국에 왔기 때문인데요. 여기 뭐 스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요런 분들이 힘을 써주셔서 조이 자넬라가 일본 뛰기 전에 한국에 잠깐 둘러서 경기를 하게 됐고요. 지금도 아마 나츠는 <laughs> 조이 자넬라 와 함께 클럽에서 놀고 있을 거예요. 그 전부터 조이 자넬라 왔을 때부터 뭐 피티샵도 가고 같이 뭐 밥도 먹고 여러 가지 고생을 했더라고요. 아무튼 이 쇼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semi-main, 아 co-main, 어 우리 넘버원 contendership 하다운 대 김미르 전까지는 아 굉장히 집에 가고 싶었어요. 거의 환불을 요청하고 싶을 정도로. 예를 들자면 뭐 타이탄트론을 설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음향을 신경을 안 썼다거나, 타이탄트론이 중요한가요? 음향이 중요한가요? 음향이 제일 중요하죠. 선수의 테마, 개성이 넘치는 오감을 만족시켜야 되는데 시각은 이미 프로레슬러 링 위에서 시각이 만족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 타이탄트론 멀티비전이 중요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. 경기장이 작기 때문에. 엄청 커서 뭐 아레나 정도 돼갖고 만 명 정도여갖고 한 비석인 사람이 링이 제대로 안 보일 때 그거를 위해서 타이탄트론을 하는 건데, 아무튼 좀 아쉬웠고, 경기는 제가 저기 더블유더블유이를 까버렸지만 틱톡이 있습니다. 지금 요거 우리 조경호 선수 거 막 삼백만 나오고 막 이런 건데, 와, 조회수 틱톡 여기 잘 나와요. 요게 터졌어. 삼백구십만, 지금 사백만인데 오늘 올린 거, 어, 잘 나오길 바랍니다. 틱톡이 이게, 아, 이게 돈 벌기 좋아. 아무튼 어, 인터뷰 볼게요. 요거 조경호 선수를 제가 만났습니다. 먼저
아니 그래서 조이 자,
조이 자넬라한테 아, 처맞기 전 심정 부탁드립니다.
조이 자넬라가 누군데?
<laughs> 계속 검색이네.
조이 자넬라가 누군데 유명해?
저 조이 자넬라 보러 왔습니다.
네. 아, 유명한가 보네.
네.
삼백 명 들어오나 그러면 그러면?
삼백 명 나는 모르지.
모르죠. 조이 자넬라 팬들이 그럼 좀 있, 있겠네.
오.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 멤버십한테만 한다고 지금 여론이 말이 아니에요 지금.
그거는 뭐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니까요.
아, 또 책임 회피. 우리나라의 병폐죠.
<laughs>
후겔러 여러분 움직이십시오.
저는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. 족밥이에요.
열받으시면 육 개월 그냥 멤버십 결제해버리고 <laughs> 보면서 욕하십시오.
육 개월 얼마 한다고 그거?
어? 제 말은 그 말은 아니, 캐심나겠습니다. 야, 만 원이든 뭐 천 원이든 소중한 돈인데.
그래. 네. 우리가 무료로 해도 공짜로 와주신 분들이 얼마나 소중한 분들인데. 그렇죠.
내 말이.
아, 진짜 너무한다.
아무튼 우린 소중하게 오만 원 브이아이피 직관 뽑아왔습니다.
아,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이런 분들이 있어서 한국 프로레슬링이 굴러갈 수 있습니다.
음. 자, 똑까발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따까바 팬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. 오늘 아, 조이랑 정말 좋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
네, 우리 틱톡 아, 삼백만의 조회수 주인공이었습니다.
아니, 조이.
자, 경기 전에 역시 조이 자넬라가 자기의 굿즈를 팔려고 또 사인회 같은 것도 하고, 어, 사인이 담긴 사진. 아, 저렴했어. 만 원이야. 만 원이면 요 사인 사진 같이 또 찍찍 찍고. 아, 너무 좋았어요. 줄이 엄청 길었어요. 어, 조이 자넬라가 나름 또 인기가 하, 있어. 여기 오프닝 경기 시오와 아, 개성만점 진개성 선수. 익스트림 룰이라서 볼만했습니다. 폭스바이트로 시오 선수가 이겼고, 이거는 뭐 바치 엉망진창 경기였는데 뭐 체구는 나쁘지 않았는데, 아, 뱃살도 그렇고 바차, 아, 뭐 넘어가겠습니다. 이거는 역시나 우리 카리스마 있는 미들 카터들, 미들 카더들이 여기 또 앞에 맥심 모델이랑 뭐 이렇게 코스프레 유명하신 분들이 오셨더라고요. 김우현님? 어. 아무튼 PWS 하면은 이쁜 분들이 많이 와. 아, 최대욱 선수의 카리스마가 어, 난리 났어. 이게 그 킹 오브 코리아 챔피언십에 갑자기 난입해갖고 이렇게 최대욱 선수가 잘했고, 그 다음에 넘버원 contender 하다온과 김미르 선수의 경기도 아무래도 뭐 피더블유에스에서 같이 또 한솥밥을 먹었던 사이라서 서로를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기도 하고, 일단 역시 짬밥이 있으니까 그 전 경기들하고는 수준이 또 다르더라고요. 묵직한, 또 하다운도 묵직하고 김미르도 농익을 대로.